소각장 추가 건설에 반대하는 주민들이 서울시의 입지 선정과 관련한 각종 자료를 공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서울시가 중요 자료는 공개하지 않아 불신이 더욱 커지고 있고 불투명한 시정을 자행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소각장 추가 건설에 반대하는 주민들이 서울시에 정보 공개를 요구했습니다. 소각장 입지 선정과 관련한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하라는 것입니다. 주민들의 꾸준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서울시는 중요한 자료 대부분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정보를 충분하게 공개하고 소통하겠다는 말만 되풀이하면서 불투명한 시정을 자행하고 있다고 규탄했습니다.
서울시는 마포 소각장 추가에 대한 발표 이후 입지 선정 관련 중요 자료들을 전혀 공개하지 않고 있다. 서울시는 주민들의 끊임없는 요구에도 입지 선정 과정에서 작성된 수많은 자료들 중 일부 문서만 부분적으로 공개하면서 주민들을 기만하고 있다.
주민들이 정보 공개를 요구한 사항은 총 여덟 가지입니다. 회의마다 제시한 용역사의 프레젠테이션 파일 전부와 타당성 조사 중간 용역 보고 문서, 그리고 서른여섯 개 일 차 후보 지역 전부와 입지 후보지 평가 기준 세부 내역 등입니다.
서울시는 주민들의 육만여 건에 달하는 간절한 민원에도 불성실한 똑같은 답변만 반복할 뿐 주민들과의 소통을 의도적으로 회피하고 있다. 서울시가 공정하게 이번 추가 소각장 입지 선정을 하였다고 자신한다면 별지와 같은 입지 선정 관련 자료를 모두 투명하게 공개할 것을 요구하는 바이다.
한편 주민들은 서울시를 시민감사 옴부즈만위원회의 고충 민원으로 접수했습니다. 서울시가 투명 행정의 원칙을 무시하고 불성실한 행정을 일삼고 있다며 시정을 요구한 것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